아, 복습을 다시 한번 한다는 얘기지? 복습은 또 해요. 봐봐요. 영, 이라는 직, 아, 점에서 아하, 드디어 나왔네. 잘 봐. 얘들아, 중요한 설명, 오늘의 마지막 문제로 아주 적절한 문제예요. 쳐다보세요. 네. 내가 여태까지 설명을 하기를, 자, 요 접선의, 아, 접점을 알면 기울기가 나오고 기울기를 알면 접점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죠? 그렇게 계속 풀어왔지. 근데 이 문제는 그걸 벗어나는 세 번째 유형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뭐냐면 접점도 모르고 기울기도 모르는 경우예요. 그럼 어떻게 푸냐? 지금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점이 하나가 있어. 외부에. 알겠어요? 접점이 아닌 또 다른 점이 하나 있고 바깥쪽에 점이 있었을 때 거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요놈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이 문제 푸는 방법 알려줄게요. 잘 봐. 어, 지금 요놈의 함수가 내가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이것만 기억해. 딱 한마디만 기억하세요. 접점을 모르고 기울기도 몰라? 난 접점을 미지수로 반드시 설정해줘야 됩니다. 어, 난 t를 안 좋아하니까 a로 할래. a, 에이 삼, 에이 삼승? 에이 삼승 플러스 이에이라고 설정했어요. 이게 접점이에요. 접점이 없으면 미지수로 설정을 꼭 해줍니다. 자, 그러면 얘의 기울기는 뭐라고 쓸 수 있어? 기울기는 이거 미분합니다. 에프프라임엑스가 어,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니까 a를 집어넣은 기울기 값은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네.
됐죠? 어, 그러면 아까도 사실 비슷한 문제를 하시, 하긴 했는데 접점을 알고 기울기를 알면 식을 내가 쓸 수가 있어요. 식은 살짝 복잡한 듯 하지만 대박. y 마이너스 에이 삼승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걸고요. 또 x 마이너스 a를 걸고요. 여기다가 어, 기울기인 삼 에이 제곱에 플러스 이를 딱 걸었죠. 자, 거의 끝났다. 자, 그럼 내가 방금 구한 게 뭔데?
오.
이 직선의 방정식 맞아요?
네.
방금 구한 게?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뭘 지나간대? 영 콤마 일을 지나간대잖아.
네.
지나간다는 얘기는 여기다 넣으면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네.
넣으면 돼요. 넣으면 A가 그냥 나옵니다.
X에다 영 넣고 Y에다 이면요?
맞아요. 그럼 게임이 그냥 끝나요. X에 영 넣고 Y에다 그냥 이 넣어주세요. 그럼 A가 나온다고. 해볼까?
네.
내가 해봐?
X제곱하면 A가 되는 거야.
X에 영 넣고 Y에다 이를 넣으면 어, 여기다가 이를 넣어야 되고요. X에다가 영 넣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계산을 정리를 해보면 어, 마이너스 A 삼 승에 아니다 씨. 이거 전개부터 합시다. 그럼 얘가 오른쪽 놈이 마이너스 삼 에이 삼 승 되고요. 마이너스 이 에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쫙 넘겼어요. 그러면 이 에이 삼 승에 음...
지워지고 지워지고.
이거 지워지지?
네.
그죠?
네.
그리고 이는 남아?
는 영.
플러스 이는 영 나와요? 그럼 A 삼 승이 마일 나와요? 그럼 A가 마일 나오네.
네, A 마일.
어, A가 나왔죠?
남은 일.
어, 얘는 그러면 마일 콤마 뭐, 이게 뭐란 뜻이야?
마일 콤마 마삼.
위에다가
마삼? 그럼 이 기울기는 뭐란 뜻이야?
오.
오란 뜻이야? 그럼 원래 직선의 방정식은 뭐란 뜻이야? Y는 기울기 오니까 Y는 오엑스에 뭐란 뜻이지? 마일 콤마 마삼을 지나야 되니까 플러스 이면 되니?
네, Y가 영.
맞습니까? 어, 요 놈이 내가 찾던 이 노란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거예요. 자, X절편이 뭔데? 어, X절편은 이 그래프를 찍 그었을 때 X축과 만나는 점을 말해요.
마이너스 오분의 이.
그죠? 그럼 X절편 특징은 뭐예요? Y절표가 제로예요.
Y
Y에다 영 넣으면 X절편이 나와요.
마이너스 오분의 이.
어, Y에다 영 넣어봐요. 그럼 X가 뭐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이면 되죠? 어, 그게 X절편이에요. 그럼 오, 사 번이니?
네.
여기까지.
오.
와,
어, 깜짝 방금.